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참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코로나19라는 작은 바이러스가 우리 전 인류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평등하게 이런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생각해 보면은 우리나라의 문화에서는요, 조금 더 가부장으로 살아갔던 남성들, 기성세대들 중에도 남성들에게 더 큰 심리적인 짐이 지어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남성들이 왜 이렇게 힘들까라는 생각들, 남성들이 힘들어지는 이유, 이런 일들을 한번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토니 포터는 맨박스라는 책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남성성이다라는 것 자체가 문화적이고 집단적으로 형성된 남성에 대한 생각, 뭐 이런 거죠. 우리나라에 뭐가 있습니까? 남자는 평생 3번만 울어야 된다. 예. 모든 가정의 중심은 남자다. 또 나는 모든 것을 다 통제할 수 있다. 모든 책임은 남자가 진다. 이게 이제 그 자아중심적 사고, 자아중심적 패턴에서 나온 생각들이죠. 스티븐 비덜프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남자가 자신의 얼굴이 아니라 가면을 쓰는 이유는 그 누구에게도 진정한 남자가 되는 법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아버지가 되고 싶어서 됐습니까? 그냥 결혼을 하니까 남편이 되고 아이가 나니까 아버지가 된 거죠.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이 아버지가 되었는데, 그리고 우리 아버지 세대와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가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떻게 바꿀 수가 없는 거죠. 그게 이제 남성들의 차이를, 남성들의 어려움들을 더 만들어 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폭력 때문에 문제가 일어날 때 보면은 폭력 행사를 한 사람들의 90%가 남자예요. 그리고 그 피해자의 70%가 또 남자입니다. 학교에서 보면요, 문제아의 90%가 남자고요. 학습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의 85%가 남자입니다. 과거 IMF 시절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그랬습니다. 노숙자의 80%가 남성입니다. 이런 것들로 봐서 우리는 남성이 훨씬 더 지금 현대사회에 더 취약하다, 이런 생각들, 이런 결론들을 하게 되는 거죠. 어느 초등학교 학생이 쓴 글이 있어요. 예. 그 아빠가 세상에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시인데 참 들어보세요. 엄마가 있어서 좋다. 나를 이해해줘서.
냉장고가 있어도 좋다. 먹을 걸 줘서. 강아지가 있어 좋다. 나랑 놀아줘서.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예, 씁쓸하죠. 이런 일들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할이 없어지고 아빠가 도대체 왜 있어야 되는지, 돈 벌어오는 기계인지, 아니면은 가정을 예전에는 지켰죠. 지키는 게 요즘에는 또 그런 일들도 없으니까 도대체 무엇을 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야 되는지 남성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하게 되는 시간들 같습니다. 그래서 남성들이 40대, 40대까지만 해도 요즘엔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40대 중반, 후반, 50대가 넘어오면은 이 병적인 경계심, 그리고 외로움, 또 감정적으로 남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것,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죠. 직장에서 상하관계라든가 동료관계가 아닌 이상의 친구가 없는 남자들, 아주 위험한 남자들입니다. 여러분들 친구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아버지 아니면 남편들 친구가 있습니까? 남성이 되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남성이 되고, 또 시대가 너무나 많이 변해서 어떻게 하지 못하는 이런 시대가 변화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남성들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남성과 여성의 DNA가 몇 퍼센트나 같고 몇 퍼센트나 틀리겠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 남성과 여성은 97%의 DNA가 같습니다. 3%가 달라요. 그래서 남성과 여성을 구분하는 일에 대해서 병적인 경계심을 나타내는 분들도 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은 3%가 다르기 때문에 남성입니다. 분명히 다른 점이 존재하고요. 우리가 학교에서 만나는 선생님들의 대부분이 여성들이시죠. 그리고 이제 사회에 나가도 상사들이 여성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남자들을 교육할 때 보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는, 그리고 이제 사회가 변하면서 남성의 역할이 변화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죠. 남성들을 얘기를 할 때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메타포로 쓰는데 그겁니다. 하나는 심장형 남자들이 있고요. 하나는 척추형 남자들이 있다고 그래요. 심장형 남자들은 따뜻한 사람들이에요. 사람과 소통하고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자신의 마음들을 열 수도 있고. 이건 근데 이제 척추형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척추형은 뭐냐면은 이 올곧은 사람들이에요. 척추형, 버티고 견디는 형. 그래서 척추형 인간들은 올드보이들이 많아요. 특징으로서는 확고함, 참을성, 이타적이고요. 신의를 지키는 남자들입니다. 그래서 왜 예전에 보면은 오빠 믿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연애할 때 너를 위해서 내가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다는 느낌들, 이런 느낌을 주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올드보이들이에요. 이분들은 20세기형 남자들이고 이제 감정적으로는 약간 경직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여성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그런 어떤 행동 패턴과 이 감정의 흐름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기대를 자신도 스스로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약간은 화나 있는 이러한 남자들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주위에서 이런 남자들 많이 보시죠. 특별히 50대 이상 되신 분들 중에 이런 남자들이 많습니다. 반대는요, 심장형 남자들이 있다고 그래요. 이분들의 어떤 감정의 특징은 사랑, 슬픔, 자비 등 이런 감정들을 나타내는 남자들이고요. 현실적이고 말을 걸어도 되는 남자들입니다. 21세기형 남자들이죠. 감정의 변덕이 심하기 때문에 신뢰가 좀 떨어지고요. 남자다운 어떤 올곧음 신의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믿고 의지할 만한 남성은 아니다라는 거죠. 부드럽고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뭔가를 해나가긴 참 좋은데 믿을 만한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척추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척추가 없으면 죽죠. 왜 죽습니까? 사람이 오징어로 살 수는 없잖아요. 심장은 어떻습니까? 심장이 없으면 죽죠. 왜? 피가 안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척추와 심장은 언제나 있어야 돼요. 중요한 거는 균형성이라는 거죠. 심장이 너무 강하다 보면은 척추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아주 공평한 거예요. 심장도 강하고 척추도 강하고 이런 세대는 많지 않습니다. 그런 개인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척추가 강하고 아주 강한 사람은요, 심장이 좀 약해요. 소통이 좀 서투르고 지배적이고 뭐 이런 이제 올드보이들. 그리고 새로운 젊은이들은 심장은 강하지만 척추가 약한, 책임지지 않고, 과거 이제 6.25 이후에 우리 사회에서는 어떤 인간상을 요구를 했냐면은 조직에 충성하고 꿋꿋이 지켜내고 스트레스도 이겨내고 뭐 나는 힘들지 않다라고 얘기했던 그 아버지들, 척추형 아버지들, 척추형 남자들을 요구했던 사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회에 버텼던 그 어른들이 지금 이제 노년이 되셨죠. 그리고 그분들이 이 땅에 많은 산업들을 일으키시고 많은 공을 세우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서적 경직성 때문에 소통하기가 힘들어지고 다음 세대와 잘 이야기를 못하는 거죠. 그러면 21세기는 어떤 남자들을 요구하느냐? 우리가 심장형 남자들을 요구를 했고 그렇게 심장형 남자들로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심장형 남자들로 키우다 보니까 꼿꼿함, 책임을 지는, 그리고 강직한 이런 것들이 좀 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느냐? 20세기에는요, 강직함을 많이 키워놨기 때문에 심장을 가지세요. 따뜻하게 대화하세요. 집에 가서 대화를 하시고 아내와 좋은 시간을 많이 가지세요. 이렇게 이제 50대 이상은 이제 강의도 하고 그들을 지도도 하고 또 가정 세미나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30대 우리 이 결혼한 사람들 아니면 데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대화도 하시고 빨래도 하시고 설거지도 하세요. 이런 얘기를 해봐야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들은 이미 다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거는 조금 더 강직함이에요. 척추가 더 필요하다는 거죠. 더 강해지세요. 가장이 되기 위해서는 더 강해지셔야 됩니다. 부드러운 것보다는 강함이 더 요구되어지는 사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남자는 남자다운 멘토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특별히 남성 멘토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성 멘토도 있고 직장의 상사도 있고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그 중에서 꼭 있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남자는 남자가 있어야 남자가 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멘토로서 또 보고 자랄 모델로서 그 모델을 통해서 나의 모드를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에게 만들어줘야 될 남자친구뿐만 아니라 남성을 모델링할 수 있는 남자들, 좀 남자다운 남자들이 필요하고 그런 남자들을 어떻게 우리가 좀 소개하고 함께 갈 것인가, 이것들이 좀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겐 좋은 멘토가 되어줄 수 있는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특별히 남자아이들에게 멘토를 해줄 수 있는 남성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가족 간의 대화가 있다면은 다른 가족의 남자들을 많이 접하게 하고 또 이웃의 남자들을 많이 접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남자들이 더 강해졌으면 좋겠어요. 싸움을 잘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마음이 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부드러운 만큼 또 안에는 강한 것이 있어야 돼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저는 남성 우월주의라든가 남성이 뭔가 더 뛰어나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들, 특별히 남자 아이들에게 맞는 교육이 있고 남자아이들에게 지원해 줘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게 뭔지, 우리가 필요했던 게 뭐였는지, 또 우리가 결핍되어 있는 게 뭐였는지를 생각해보고 지금 세대 그 남자아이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좀 생각해보고 유익한 것을 주는 그러한 교육, 그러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